안녕하세요. 가딩의 십 분 스토리에 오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육이오 전쟁을 생각하면 머릿속에 어떤 이미지가 떠오르시나요? 오늘 가딩의 십 분 스토리에서는 대한민국의 존립을 걸고 자유를 지켜낸 육이오 전쟁의 진실과 왜곡되고 오해된 좌파들의 인식을 바로잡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육이오 전쟁은 북한의 무력 남침이자 대한민국의 자유와 생존을 지키기 위한 치열한 수호전쟁이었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새벽 네 시 북한군은 아무런 사전보고 없이 남침을 개시했습니다. 십삼만 오천여 명의 북한군이 삼팔선을 뚫고 내려왔고 남한은 속수무책으로 밀렸습니다. 이 전쟁의 주도자는 명백히 북한 김일성이었으며 소련 스탈린과 중국의 모택동이 이를 적극 지원한 것이 드러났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소련의 비밀문서가 공개되면서 북측의 일방적 침략이 명확히 밝혀졌는데 일부 좌파 진영은 아직도 누가 먼저 전쟁을 시작했는가는 중요하지 않다거나 남북 모두 책임이 있다는 식의 논리를 사용하며 젊은 세대에게 혼돈을 줍니다. 이것이 얼마나 역사적 사실에 근거하지 않는지 명확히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전쟁의 진실을 정확하게 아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일부 좌파 성향의 인사와 단체들은 육이오 전쟁을 외세의 대리전이었거나 남한 내의 계급투쟁처럼 포장하기도 합니다. 심지어 미국의 개입 탓에 전쟁이 길어졌다는 식의 주장도 나오지만 자유세계를 지키기 위해 열여섯 개국이 유엔군으로 참전해 대한민국을 지켰다는 역사의식이 필요합니다. 좌익들은 평화를 누구보다 강조하지만 실제로는 북한의 침략 전쟁조차 혁명의 연장이란 이름으로 미화하거나 평화를 지키는 게 좌파의 진정한 가치라고 내세우는 모순된 입장을 보입니다. 이런 이율배반적 논리에 젊은 세대가 현혹되어 대한민국의 소중한 자유와 안보 가치가 훼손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여러분은 육이오 전쟁이 진짜 외세의 대리전 같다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우리 한민족 스스로의 운명을 건 싸움이었다고 생각하시나요? 육이오 전쟁은 공산주의 독재의 남침에 맞서 자유, 민주, 인간다운 삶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유엔 열여섯 개국 젊은이들이 피 흘려가며 우리 대한민국이 공산화되는 것을 막아주었죠. 남과 북 같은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분단된 이후 칠십 년 넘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는 북한의 국민소득이 오히려 앞섰으나 오늘날 남한의 국민소득은 북한의 스물일곱 배를 넘어섰고 세계적인 경제대국으로 성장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자유민주주의의 가치와 대한민국의 선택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평화와 번영이 그냥 주어진 것일까요? 수많은 국민들이 목숨을 잃거나 피난길에 올라야 했고 가족을 잃고 평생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했습니다. 십 대 소년병에서부터 노년의 노모까지 온 국민이 나라를 위해 한마음으로 싸웠고 미군과 유엔군이 낯선 이국 땅에서 피와 땀을 흘렸습니다.
국군 일사단이 평양을 향해 달려갔던 이야기는 바로 자유와 조국, 가족을 지키기 위한 불굴의 의지였습니다. 이 희생이 없었다면 오늘의 대한민국도 우리 가족의 행복도 자유롭게 말할 권리도 존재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정에도 육이오 참전 용사 혹은 피난민이 계신가요? 그분들께 오늘 꼭 감사의 인사를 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직도 일부에선 육이오 전쟁은 남북내전 또는 외세로 인한 충돌이라고 부정확하게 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전쟁의 본질은 한반도 전체를 공산화하려는 북한 정권의 무력 침략이었으며 대한민국의 자유를 지키기 위한 여정이었습니다. 이 전쟁으로 인해 남한 민족주의자, 민주주의자, 자유수호자 모두가 다시 한번 국가란 무엇인가, 왜 우리는 지켜야 하는가를 절실히 깨닫게 된 계기였습니다. 단순히 오래된 과거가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지키기 위한 소중한 교훈으로 오늘날 청년들과 실버세대 모두가 이 역사적 사실을 정확히 알고 가슴에 새겨야 합니다. 여기서 질문, 여러분은 내전이란 단어에 동의하시나요? 왜 대한민국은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발전해왔다고 보시나요? 육이오 전쟁이 우리 모두에게 주는 교훈은 끝까지 나라를 지키지 못하면 자유와 행복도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희생은 잊지 않아야 할 소중한 유산이며 자유민주주의와 애국심은 대한민국 발전의 뿌리이자 오늘도 우리 삶을 지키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오늘날 젊은 세대를 포함해 모두가 안보의 중요성을 되새기고 국가와 민족 공동체에 대한 자부심을 지키는 것이 무엇보다도 소중합니다. 육이오 전쟁의 진실과 교훈을 잊는다면 우리에게 자유와 번영, 그리고 평화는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 국가의 소중함을 가슴에 새기고 분열된 사회를 다시 하나로 뭉치게 할 국민적 애국심이 절실한 시기입니다. 육이오 전쟁을 단순히 역사 교과서 속 과거로만 여기지 말고 가족과 이웃, 젊은 세대들과 함께 이 역사를 반복적으로 공부하고 알리며 왜곡된 인식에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집시다. 육 점 이오 전쟁의 진실을 바로잡는 소통과 교육 실천, 국가유공자에 대한 감사와 예우, 자유민주주의 가치에 대한 확고한 신념, 각자의 자리에서 안보의식 함양, 이런 실천들이 바로 국가와 민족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이 직접 주변에 육이오 전쟁의 역사와 교훈을 전하는 국가수호 홍보대사가 되어 주시길 바랍니다. 육이오 전쟁은 결코 과거의 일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자유, 번영과 평화가 당연한 것이 아니라 수많은 피와 희생 위에 이루어진 소중한 결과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좌파들의 무책임하고 잘못된 왜곡을 단호히 거부하고 역사적 진실을 정확히 배우면서 애국심과 국가관을 가슴에 새겨야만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가딩의 십 분 스토리와 함께 오늘 이 영상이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의 작은 불씨가 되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공동체 가치와 소중한 자유민주주의 정신이 이어지도록 함께 노력해봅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